해피야, 해피야, 산에 갈래? 해피야, 산에 갈래? 싫어? 산에 갈까? <laughs> 공주야, 공주? 애들이 산에 가기 싫은가 본데. 아휴, 베개 방울이 밥 주고요. 고사리 널고 <laughs> 제쿠나도 널고 다 젖었어요 어제. 아유, 우리 수원이 형이 살았나 모르겠네. <laughs> 개고생했다고 또 힘들었을 텐데. 아직 해가 안 뜨고요. 지금 현재 6시 10분 돼가고 있네요. 자, 출발합니다. 고고. 짜잔. 경숙이 누나, 이게 영화자야. 먹고 싶지? <laughs> 고고. 와, 자연의 소리 너무 아름답습니다. 와, 딱 알탕 자리인데? <laughs> 아, 출발합니다. 고고. 안녕하세요. 돌집자연인 코난 아침 문안 인사 올립니다. 안녕히 주무셨어요. 자, 요거 좀 보세요. 뭘까요? 더덕이 아침에 반겨주네요. 잘 크거라. 자, 여기 취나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게 쌈으로 먹어도 맛있고, 살짝 데쳐서 들기름, 깨보세, 맛소금 이렇게 드시면 향이 진하고 맛나요. 갑니다.
아, 그냥 갈 수가 없어. 너는 왜 여기 피어 있는 거니? 아이, 우리 누님들, 형님들, 이쁜 꽃 좀 보세요. 아, 좋아요. 와, 이 우아한 자태 관중 좀 보세요. 엄청나게 이쁘네. 하하하. 아, 해가 빨리 말 걸어줘라. 간다. 아, 이쁘다. 코난이 이렇게 이쁜 거, 좋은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좋은 거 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연산 채취해서 좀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이고요. 그리고 혹여 제가 산삼 같은 거를 이렇게 채심하게 되면 저 뭐 씨 뿌리고 심어 놓고 뭐 이렇게 그런 짓 안 합니다. 그러니까 믿고 드세요. 진짜입니다. 저는 뭐 이렇게 남의 거 뭐 거짓으로 이렇게 하진 않고요. 어쩌다 이렇게 진짜 보여지면 좋은 분들한테 이렇게 드리고 싶어서 보내드리고 나면 약간 또 뭐랄까 의심이 가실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 안 그래요. 뭐 남들이 250만원 받아라 그래도 그렇게 안 받고 진짜 필요하신 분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마음 알지요? 코난 믿어주세요. 저 돈 없어도 그렇게 막 사기치고 그런 짓 안 합니다. 저 오래 살 거예요. 오래 한일 할 거고. 남는 길이 뭐겠어요? 진실된 마음이겠지, 그치요? 하여튼 믿어주세요. 사랑합니다. 고고. 아, 맛있어. 맛나요. 무슨 참외가 대세야.
어우, 좋아. 아, 해가 뜬다. 맑아지고 있어요. 아우, 지형은 있을 법한데 아직 없어요. 더 올라가야 돼. 지금 현재 몇 시야? 7시 반. 1시간 올라온 것 같아요. 뛰다시피. 아, 땀도 많이 나고 뭐 운동 제대로 돼요, 코난. 아우. 근데 내가 원하는 걸 찾기 위해서 더 달려, 달려, 달려. 오늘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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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좋겠다. <laughs> 갑니다. 아, 좋다. 아이고, 힘드네. 해가 나니까 사진도 멋있게 나와. 이제 저 해 있는 방향으로 옆골로 옆골로 타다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갈 겁니다. <laughs> 오고. 아, 만났습니다. 엄청나게 커요. 우산. 이야, 이쁘다. 오. 아유. <laughs> 이런 거지 뭐. 힘들다가도 이렇게 성취하면 마음이 흐뭇하고 잔잔하니 좋아요. 자, 올라갑니다. 고고. 좋다 좋아. 꿈도 사랑도. 저 아래 저기 병풍치가 보이는데, 아씨, 또 내려가야 되네. 이거 위험한데. 아, 나 진짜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. 가야지. 병풍치가 저기서 나를 보고 빵긋빵긋 웃어요. 좋아요, 좋아. 고맙습니다.
아, 아름답다. 아이고, 나뭇잎도 보이고. 자, 갑니다. 고고. 이끼가 너무 이쁘다. 내일 심산행을 가는데 이 이끼 좀 채취해 갖고 가야 되겠어요. 이게 어우, 이뻐. 이끼한테 미안하지만 내일 삼을 캘지 안 캘지 모르나 가져가야 된다. <laughs> 아유, 이쁘다. 잘 컸어요, 아주. 이제 어이구, 잘 벗겨진다. 어이, 자, 됐어. 이만큼만 가져갈게. 번식해거라잉. 아차. 자, 이제 내려왔고요. 차 있는 데까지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출출하기도 하고 약간 배가 고픈 것 같아. 아, 삼각대를 설치하려도 귀찮아서 <laughs> 그냥 하는 거지 뭐. 아, 요게 여기가 되고 좋아. 아, 우리 화천 친구 누가 누가 해줬는데. 아우. 아, 아우, 이거 친구한테 해서 팔으라니까 너무 힘든가 봐요. 근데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어제 수원이 형 하나 딱 드렸더니 나도 사 먹는데. 현정아, 우리 그 때려치고 너 이거 만들어. 내가 라이브 켜서 팔아줄게. 알았지? 잘 될 것 같아. 내 말 들어. 넌 성공할 거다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아유. 내일 심산행 가서 아주 약 올려야지. 아주 아주 뻘뻘뻘뻘 대고 다니면서 아주 아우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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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댕겨야지. <laughs> 아, 자, 내일 심산행 가서 봬요. 고맙습니다. 가져온 쓰레기는 가져갑시다. 아셨지요? 이따가 또 틀을지도 몰라요. 코난 하는 게 그렇지 뭐. 갑니다. 고고.
아, 우리 또 누님 머운 좀 보내줘요. <laughs> 샜을 텐데 괜찮아요. 아우, 보내달라는데 뭐 달래는 달래도 달래도 주는데 뭐 머우 보내주면 되지 뭐. 까이꺼 <coughs> 보내주세요. 보내주는 거야. 우짜. 아우, 사랑과 머우를 그대에게. 머우 <laughs> 갑니다. 고고.